안녕하세요. 펫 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추석 특집 고양이 옷 입히기를 해볼게요. 네, 추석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죠. 그래서 뭘 해볼까 하던 참에 이제 옷 입히기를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제 추석이니까 특별하게 저희 베리와 또 다른 고양이들은 한복을 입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보실까요?
옷은 추석에 맞게 한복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우리 예쁜 베베가 같이 모델을 서줄 거예요. 자, 사이즈 맞나 한번 대보고요, 옷에. 그 다음에 팔을 먼저 껴넣어요. 한 팔을 쑥, 네, 다른 팔도 쑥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단추를 채울 거예요. 이쪽에 이렇게 단추 채웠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도 줄을 채웠고요. 그래서 단추를 모두 채워주세요. 그러면 옷 입기 끝입니다. 자, 볼까요? 우리 베베 얼마나 예쁘게 입었는지. 옆모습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예쁘게 이제 더 예쁘게 핀까지 꽂았어요. 어때요? 아, 예쁘다. 자, 이렇게 예쁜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베베 아이 착하지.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 심술궂은 언니처럼 빵빵하게 보이지만 베베가 살이 찌다 보니까 조금 작아 보이지만 맞는 사이즈입니다. 올라가! 옳지! 자, 이렇게 돌아주고요. 역시 모델을 너무너무 잘해요, 우리 베베. 그치? 설인사해. 아니, 설인사해. 추석인사해. 베리. 아, 예쁘네, 우리 베리. 예쁜 핀으로 여성스러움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백호! 나도 입혀줘! 이러는 거야? 자, 옷을 입혀놨더니 이렇게 얌전히 있는 베리입니다. 우리 베베도 예쁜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여전히 미동도 없으신 이분, 우리 베리입니다.
베리는 다리가 짧아서 발이 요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아, 예뻐 우리 베리. 머리도 살랑살랑하고 있고요. 옳지, 아 예뻐. 네, 우리의 귀염둥이 백호가 옷을 입어보겠습니다. 남자 옷은 남자가 입어야지. 자, 백호가 입어볼게요. 중간 단추, 끝 단추는 채워놨는데 이쪽에 맨 위에 있는 목을 잠그는 단추는 일부러 풀어놨는데요. 이쪽으로 머리를 넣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입혀보겠습니다. 백호야, 장난치는 거 아니고 옷 입는 거예요. 옷이 백호 몸 사이즈보다 조금 커가지고 쉽게 쑥 들어갔어요. 일단은 팔을 쑥! 다른 쪽 팔도 넣자. 백호 장난치는 건 줄 알고 엄청 <laughs> 엄청 물고 있어요. 이쪽 팔, 이쪽 팔, 쑥! 아이고 힘들어. <laughs> 백호 열심히 옷을 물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옷 입은 건 완성! <laughs> 백호 옷을 입었어요. 이게 뭐야? 백호가 처음으로 옷을 입었어요. 이게 뭐야? 백호가 옷이 싫은가 봐요. 그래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번만 봅시다. 자, 백호. 금방 옷을 입었다는 걸 까먹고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핀도 한번 해볼까요? 헉! <laughs> 백호야.
안 돼, 안 돼. 네 손에 아무것도 안 남아나겠어. 저리 가.
얘 누구예요? 백호. 백호.
우리 베리도 입어봤어요. 아이 예뻐. 우리 베리. 하얀 바탕에 입어서 너무너무 예쁩니다. 우리 베리. 옆모습이고요. 꼬리는 살랑살랑이고요. 베리야. 베리가 다리가 짧아갖고 다리가 조금밖에 안 나오는 게 너무 귀엽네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
네, 여러분, 우리 아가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우리 아가들이 추석을 맞이해서 한복을 입었는데요. 정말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고양이가 옷 입는 거를 좀 싫어하는 고양이들도 물론 있지만 특별한 날 한번 명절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너무 싫어한다면 옷은 아니더라도 작은 핀 정도로 분위기를 이제 내서 명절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양이었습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뿅!